오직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떠함을 알아 감사로 충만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예전이나 지금이나 부모님의 재산을 두고 형제간 갈등을 빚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무리 중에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형이 부모님의 재산을 자기와 나누도록 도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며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하십니다. 형제간 갈등의 원인이 탐심이라는 것을 아시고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며 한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부자가 밭에서 풍성한 소출을 거두자 기존의 곳간에는 이미 곡식이 가득 쌓여 있었음에도 있는 곳간을 헐고 다시 지어 쌓아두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이렇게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하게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고 합니다. 그런 풍족한 재물을 보면서 매우 흡족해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사람을 어리석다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자기를 위해 아낌없이 쓸 줄 알면서 하나님께 대해서는 부요하지 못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을 쌓아둔다 할지라도 그 재물이 자신의 미래와 생명을 지켜줄 수 없다는 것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곳간을 다시 지어 아무리 많은 것을 거기에 쌓아둔다 하여도 하나님께서 그 밤에 그 사람의 영혼을 취하신다면 그 많은 재물을 그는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많은 소출을 거둔 것도 하나님의 은혜지만 그 거둔 것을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부자는 쌓아놓은 재물을 보며 기뻐할 뿐 누가 그것을 누리게 하는지를 깨닫지 못하니 어리석은 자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는 우리가 물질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질에 대해서 청지기와 같은 태도를 갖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구두쇠와 같은 태도를 갖는 사람도 있습니다. 청지기는 성실하게 일해서 풍성하게 소출을 거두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게 맡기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소유하고 있지만 모든 물질의 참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믿기에 모든 것을 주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려고 애를 씁니다. 언젠가 물질을 사용했던 일을 통해서 주님 앞에 결산해야 할 때가 있음을 염두에 두고 살아갑니다. 청지기는 자신이 가진 물질이 자기를 지켜줄 신이라 여기지 않고 지혜롭게 사용해야 할 책임으로 여깁니다. 그러기에 물질을 생활에 필요한 도구로 여길 뿐 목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그런데 구두쇠는 좀 다릅니다. 돈이 최고라고 여기고 돈의 힘을 의지하여 살아갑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졌는지 헤아리며 확인하며 행복을 느낍니다. 모든 것을 아끼고 절약해야 합니다만 구두쇠는 꼭 필요한 일에도 쓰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물질을 어떻게 사용할까에는 별 관심이 없고 얼마나 많이 쌓을 것인가에만 관심을 두고 살아갑니다. 성경은 물질적인 풍요로움 그 자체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려는 꿈을 갖고 열심히 일하는 것을 오히려 장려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물질적인 풍요를 이루고자 하는 동기와 목적이 무엇이냐가 문제입니다. 비유에 나오는 부자는 자신의 풍요로움을 어떻게 사용하려고 합니까? 내 영혼아 여러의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고 합니다. 즉 그는 물질적인 풍요를 하나님처럼 여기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구두쇠는 물질적인 풍요를 얻게 해주기만 한다면 그 어떤 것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목적은 단순히 부자가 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비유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라는 독특한 표현을 쓰셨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에 물질을 드리기를 거부하고 자신을 위해서만 지나치게 재물을 쌓아두거나 사용하는 사람을 두고 쓰는 표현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성도들의 믿음을 세우기 위해 사역을 하고 지역 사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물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 문을 여시고 만나를 쏟아 부어주신 것처럼 복음 사역을 위해 필요한 물질을 하늘로부터 쏟아붓지 않으시고 자원함과 감사함으로 드리는 성도들의 헌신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물질을 통해 하나님께 부요한 자로 살아가는 삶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어렵게 얻은 물질로 교회당이 없어서 비가 새는 곳에서 불편함을 감수하며 예배드리는 선교지에 교회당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형편이 어려워 학업을 계속할 수 없는 학생에게 경제적으로 후원하여 학업에만 전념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수술비만 있으면 개안 수술을 받아 시력을 회복할 수 있는 사람에게 수술비를 지원하여 그 눈을 밝게 뜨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주님을 위해 가난한 자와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는 것, 복음을 확장하는 일에 필요한 것을 후원하는 것 등 헌신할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물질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길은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청지기가 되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으로 믿고 그것으로 자신의 필요를 위해 사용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 사역을 위해 후히 드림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것이라 여기고 움켜쥐면 점점 없어지지만 주를 위해 쓰고 빌려지면 더 풍성해지는 영적 비밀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이름으로 어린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주님께 행한 일이 되어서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게 주신 것들, 맡기신 것들로 누군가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고 하나님 나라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선한 뜻에 헌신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로 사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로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